안녕하세요. 알로하 채소농장입니다. 이 농장 공사 중인 현장 왔고요. 네, 이렇게 작업 중인데 이쪽 이제 하우스가 이제 기계실이 될 하우스입니다. 이제 관리사도 될 겸 해서 이제 작업하는 곳이고요. 공사 많이 됐죠. 이제 비닐만 좀 씌우고 이것저것 하면 이제 금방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가 이제 기계실에서 작업 이렇게 메인 하우스로 들어가는 통로고요. 이제 통로로 들어가서 이렇게 양쪽으로 작업하게 되어 있습니다. 3연동짜리 하우스고요. 저기 끝까지 길이가 한 50m 정도 되겠어요. 그러니까 양쪽 하면 한 100m 정도 되는 하우스입니다. 길이가요. 하나는 이제 하나하나의 연동인데 3연동이고 한 연동의 폭은 한 7.5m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중방이라 그러죠. 이제 어깨까지 높이는 한 3.5m 정도 되는 온실입니다. 옆에 흰색은 그냥 모기장, 이제 방충망이고요. 위에 물받이도 절곡해서 깔끔하게 해놨습니다. 네, 이게 문틀도 들어갈 것도 다 미리 만들어 놨고요. 이제 좀 미니 장비 좀 불러서 땅 좀 고르고 해서 베드 작업하고 위에 커튼 작업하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